네, 안녕하세요. 차타 선생입니다. 자, 태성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일단은 이 정도까지 빠졌으면은 제가 뭐 걱정하지 마라 라고 좀 말씀드리기다 보다는 일단 반등을 좀 할 테니까 일단은 좀 기다려라. 단기적으로 여기서 강한 반등 한번 나올 수 있거든요. 세력들은 절대 이렇게 한 번에 물량을 털어내지 못합니다. 제가 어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이 거래량 터질 때, 그죠? 거래량 560만 터졌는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내용들이 분명히 있어요. 아침에 주가 어떻게? 이런 식으로 급등할 때 이거 속임수다. 절대 들어가지 마라. 빠르게 급등시켜서 여기서 개인차 단타 물량 들어오게 해서 팔지 못하게 뭐한다? 밑으로 까버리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확 물릴 거다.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이 하락 별거 아닌 것 같죠? 몇 프로요? 자, 2%, 자, 3.4%, 4%, 9% 하락입니다. 한 번에. 여러분들 여기 단타 들어가서 물린 사람들 뭐예요? 손도 못 쓰는 자리란 말이야. 어떻게 해요? 올렸다가 또 빼버리죠. 또 손도 못 쓰게. 그죠? 어설프게 물타다 어떻게? 어설프게 물타다가 나가지도 못하죠. 또 물리죠. 또 여기서 어떻게 돼? 여기서 또 주가 밑으로 밀다가 완전 끝날 것처럼 하더니 마지막에 다시 한번 희망회로 주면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얘네? 마지막 희망회로 주면서 주가 끌어올리고 오늘도 마찬가지. 주가 어떻게 됐다? 흐름을 자, 여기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횡보시키면서 물타게 만들었죠. 또 물타게 만들고 장 막판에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일단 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건 제가 요때 영상 일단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정확하게 판단 한번 해보세요. 제가 내일 어떻게 대응해 드릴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제 영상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제가 이쪽에서 태성 찍어드리면서 미리 대비를 해야 대응을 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 아침에 9시에 올려드린, 9시 10분쯤 올려드린 거거든요. 볼게요. 자, 제가 태성 23%, 24% 이렇게 찍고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여러분 잘 봐봐요. 제가 뭐라고 했는지 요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 38,600원 올라갔을 때 제가 음봉의 중심선 올라가는데 이거 무조건 팔아야 된다 말씀드렸죠. 영상 일단 보겠습니다. 38,000원이에요. 이때 볼게요.
하지만 말씀드렸지만 이 저항선이라는 것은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 결과적으로 한 번에 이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쫙 가잖아요. 어떻게 나오냐, 이거 나와요. 이거 한 번에 쫙. 그러니까 단타꾼들이 들어왔잖아. 그럼 한 번에 장대봉 만들어내면 어떻게 되냐면 단타꾼들이 손절할 시간도 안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장대봉이 만약에 밑으로 꽂잖아요. 그럼 오늘 단타 친 사람 어떻게 다 물려요. 단타 친 사람 다 물릴 거 아니야. 그 단타 친 사람 중에 물린 사람들 중에 손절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손절 못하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하겠죠. 거기에 물량 던지는 거예요.
이건 진짜 제가 기법 중에서도 잘 안 알려드리는 기법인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여기서 단타 들어온 사람들 가장 빡세게 물리게 하는 거는 단타꾼들 어떻게 롤링 쳐주고 밑으로 확 빼는 거. 이렇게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단타에서 손절 칠 시간도 안 주는 거죠. 지금도 보면은 음봉이 이게 4%짜리 나온 게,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죠. 뭐 한다? 단타꾼들 붙여서 어떻게? 롤링 시키다 어떻게 된다? 밑으로 확 빼버린다. 이게 뭐예요? 세력들이 여러분들 가지고 노는 패턴이에요. 지금 여기서 단타 쳐 들어간 사람 지금 손절했겠습니까? 뭐 하고 있어요? 아, 또 물 탔겠죠. 어떻게 하지? 아, 반등 나오겠지? 이러고 있겠지. 뭐요? 대응을 위해서 대비하시라는 겁니다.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시나리오 말씀드리면서 이거 세력들 물량 털면 61선까지 밀릴 텐데 61선 2만원 근처에서 반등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하면 또 그 영상 끄고 나가시겠죠. 집중하세요. 탈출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냥 이대로 끝나고 싶어요. 자, 이런 기술적 반등 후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잘 계산해야 되는데요. 자, 봐봐요. 우리가 단타 물량이 많이 들어온 구간이 어디죠? 자, 이 구간이죠. 자, 우리가 그러면 이 구간 위로 해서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이쪽 위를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33,000원 위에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이 하락에 물을 탔다라고 가정하면, 그죠? 27,000원쯤 물 탔다고 가정하면 33,000원에서 평단이 얼마일까요? 지금 평단이 3만원 구간 될 겁니다. 그죠? 평단 3만원 구간 될 거야. 그럼 우리 3만원 구간을 이렇게 체크를 해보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지금 물려있는 구간이 이 3만원 구간이겠거니 해서 3만원 구간을 체크해 놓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만약에 주가가 예를 들어서 주가가 2만원까지 빠졌다라고 했을 때 2만원까지 빠졌다라고 했을 때 다시 3만원까지 rebounding 되면 몇 프로가 올라오는 거예요? 50%가 올라오는 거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지금 대량 거래에 많은 사람들이 물렸고 이 사람들이 물을 아무리 최저점에 잘 타봤자 평단 3만원이라는 겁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무리 잘 타봤자. 그죠? 그럼 세력들은 뭐예요? 밑으로 찍어 눌러서 거래량 터트려서 주가 올리면서 개인들 태워서 3만원까지만 올리고 빼면은 뭐예요? 지네들 물량도 3만원 언저리에 털 수 있고 위에 있는 개인들은 내 본전 오나, 그죠? 목 놓아 기다리다 어떻게 돼요? 계단식 하락을 맞는 겁니다. 내 본전 오나 목 놓아 기다리다 어떻게 돼요? 여기서 내려가다가 올라올 때 딱 여기까지만 찍고, 여러분 평단 어디? 여러분 평단은 이쪽에 물려 있는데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만 올라갔다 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이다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태성은 제가 여러분들이 이 텔레그램 방만 들어오시면은 사실 제가 태성을 하기 싫거든요. 왜냐면은 세력들이 딱 봐도 물량을 터는 그림이라서 큰 그림에서 뭐 10만원 얘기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건 이제 사람마다 개별 차이가 있으니까 제가 뭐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다만 현 구간에서 1차적으로 이건 일단 exit가 나오는 게 맞아요. 60일선에서 어쨌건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60일선에서 다 하더라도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확률이 굉장히 낮은 확률로 좀 나올 것 같고, 지금 일단 제일 좋은 그림은 쌍봉 갔다가 빠지는 것도 제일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림까지도 노려보려면 어쨌건 평단을 잘 만들어 놔야겠죠. 자, 태성 물리신 분들이 있다라고 했을 땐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번호 하나 남겨놓을게요. 자, 위에 몇 번이죠? 010-9201-6329로 태성 입장이라고 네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태성 입장 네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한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텔레그램방 오시면 제가 태성 아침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태성 찍으면서 자, 여러분들한테 태성, 자, 몇 시에 말씀드렸죠? 자, 10월 23일입니다. 보이시죠? 10월 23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언제요? 이날이에요. 몇 시에요? 아침 9시 2분. 태성 감히 말씀드립니다. 37,500원 구간 음봉의 중심선 저항의 설거지가 가장 많이 나오는, 그죠? 맞아요. 많이 일어나니까 절대 들어가지 말아라 말씀드렸죠. 언제? 이때. 자, 보면은 9시 5분입니다. 9시 5분 언제요? 이때잖아요. 최고점. 최고점에 여러분들한테 위험 사인 신호 전부 다 드렸다라는 겁니다. 9시 5분 어디요? 여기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태성. 감히 말씀드립니다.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자, 60일선에서 대응해야 돼요. 2만원 초반에서 대응해서 반등시 나와야 됩니다. 지금 어설프게 물 타다가 어떻게 돼요? 큰일 납니다. 이미 물 탔거나 내가 지금 뭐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말씀드리면 반드시 위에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태성 입장 그냥 보는 순간 입장 누르세요. 제가 지금 알테오젠도 했고 오늘 입장 요청 온 거 다 빠르게 받을 거예요. 왜? 빠르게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 반드시 대응하시고 010-9201-6329 태성 입장 남기셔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반드시 아침에 제대로 한번 대응해 보시죠. 태성 아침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성 입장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로 보내요? 010-9201-6329 보내셔서 아침에 정확하게 라이브 대응 제대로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좀 제대로 대응하시고, 이 태성 관련돼서는 제가 분명히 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기법이다 라고 과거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이 정도까지 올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의외긴 해요. 사실 이 정도에서 이제 위로 올려서 exit가 바로 나오는 그림이었는데 더 갔습니다. 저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어쨌건 이렇게 더 올라가는 거는 분명히 뭐 세력들이 엔비디아랑 엮어서 AI 동박 관련된 내용으로 좀 더 올렸겠죠. 중요한 것보다 exit의 그림이 나오고 있다. 이거 반드시 올라갈 때 대응하셔야 됩니다. 태성입장 남기시고요. 제가 이 세력들의 기법들 혹시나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제가 영상 뒤쪽에 이 기법 영상 넣어 놓을 테니까 체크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이 기법은 뭐냐면은 제가 요거 정말로 이제 진짜 오랜만에 좀 완전 괜찮아 보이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온 종목인데 지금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종목 보면 잘 봐봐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차트 전에 우리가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이랑 이 종목은 어때요? 차트가 어때요? 똑같지 않나요? 움직임 자체가 봐봐요. 이 종목 매집 후에, 그죠? 고의적으로 하락을 유도해서 하락을 만들어냈죠. 그죠? 악재를 노출시켜서 하한가를 만들고 뭐 했어요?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300일선과 224일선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안 나오게 설정까지 완료했다. 그죠? 그 이후에 어떻게 했어요? 그 이후에 검색기 안 나오게 하고 그 이후로 대량 매수 때 들어오고 뒤에서 봐봐요. 어떻게 됐냐? 이렇게 됐어요. 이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몇 배요? 12배. 한 달 동안 12배 폭등했어요. 이거 뭐예요? 이브이첨단소재예요. 이브이첨단소재. 똑같단 말이야. 차트가. 얘랑 봐봐요. 얘랑 똑같단 말이야. 올려놓고 뭐예요? 매집해서 고의적으로 이탈시켜서 바닥권에서 매집하고 있죠. 그죠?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 안 나오게 설정해놓고 매집 후 고의적으로 하락 유도하고 악재 노출시켜서 급락 만들고 뒤에서 대량 거래 들어오고 있죠. 보여? 이 자리요. 이 자리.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위로 올라오는 대량 거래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이 자리에서 한 번만 더 위로 들어오는 대량 거래 들어오면 그때부터 잡을 수 없습니다. 왜? 왜 못 잡아요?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죠? 이거 바닥에서 100만원 아니 200만원이라 사놓으면은 10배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요 종목 몇 번으로 보내면 된다고요? 010-9201. 자, 6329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히든. 요거 선착순 30명은 그냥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이라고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래서 요 종목은 제발 꼭 한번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받아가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법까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기법은 뭐냐면은, 자, 이 기법이 뭐냐면요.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발굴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내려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좀 당겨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요쪽에 제가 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원리를 알아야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건데, 주식이라는 건 상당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의 저점 부근에 매수를 해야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이 가장 저점 부분에 잡아놔야지 변동성에 견딜 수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이 변동성의 중간 부분에 잡아 놓더라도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확신만 있으면 내가 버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주식에는 세력이 존재하고 그 세력은 개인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고 기관일 수도 있죠. 결과적으로 물량을 많이 가진 놈들이 뭐다? 우리가 말하는 세력이라고 하는 존재들이다. 자, 그리고 주식은요 항상 선반영이다라는 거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한번 보자고요. 에코프로 주가가 10만원에서 150만원 갔다 어디까지 빠졌죠? 40만원까지 빠졌죠. 그래가지고 뭐요? 아, 선반영이었구나. 이거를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그 주식은 기대감이고 그 기대감이 결국 어디까지 반영될지를 정확하게 캐치해야 주가의 상승폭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다. 거래량은 힘이다. 세력들이 사용한 돈의 힘을 보고 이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놈인지 확인해야 한다. 바닥에서 터지는 거래량들을 확인해야 되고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온다 보다 고점 신호다라는 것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코프로 때를 보면 아시겠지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계속 가겠지라고 욕심을 내다 보면 어떻게 된다? 수익을 챙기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욕심은 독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익을 챙겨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좀 몇 개를 말씀드릴 건데, 심리가 중요한 이유예요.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 결국은 뭐다? 심리의 차이이다. 내가 사면 빠진다면 분할 매수로 매수해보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 다 내용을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보시고요. 자, 내가 1,000만 원을 매수했을 때, 그죠? 내가 사면 빠진다면 250만 원만 사면 뭐예요? 빠지면은 추가로도 매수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쫓겨가던 매매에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이 주식을 흔들 수가 있다. 내 마음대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추가 매수할 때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뭐한다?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반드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3분의 1 내지 2분의 1 올라갈 때 매도해야 된다. 뭐 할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고민될 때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죠? 욕심을 내려놓고 수익을 챙겨야 된다. 내가 고민하는 순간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가 고민한다는 것이 뭐요? 공부 자체가 덜 됐다라는 반증이고, 항상 기업을 분석하고 대략적인 목표가를 정해서 매도 타점을 분할 매도로 잡아놓자. 영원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우리 국장에는 항상 강하게 오르면은 조정이 강하게 나와요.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가야 우리가 뭐한다? 확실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방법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이 심리를 다스리고 우리가 이 기법, 그죠? 어떻게 종목을 선정해 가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런 기법들을 제가 드릴 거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결과적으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러한 실적이 좋은 종목들, 그죠? 실적이 좋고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밑에도 많이 있는데 일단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러한 종목을 찾는 법, 검색기로 찾으면 되는데 혹시나 이런 검색기가 없다, 기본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거. 결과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모두 다 돌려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검색기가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검색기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제가 모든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010-9201-6329 이쪽 문자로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그죠? 딱 두 글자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이러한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히든 종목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010-9201-6329 이쪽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 남겨주시면은 요 자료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